내 이름은 구구야. 구구야. 구구야.
야, 제대로 해.
방송 중이야.
방송 중이야.
뭐라고?
넌 전 세계로 지금 전파되고 있어. 전파되고 있다고. 얘는 어제 우리 집에 온 앵무야.
앵무 아닌데 구구인데.
아, 이름이 구구예요.
근데 발톱이 이상하게 돼 있어요. 발톱이 이상하게 돼 있어요.
발톱이.
여기가 머리인데 발톱이 이렇게 돼 있어요. 발톱이 이렇게 돼 있어요.
네, 그렇군요. 하여튼 만나서 반가워. 다음에 2탄은 제대로 찍자.
황, 황, 황,
어, 잠 깨서. 알았지?
아, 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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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.
자, 뿅.